안녕하세요 여러분, 백영기 목사입니다. 오늘 열왕기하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고 병행 본문으로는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에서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먼저 한번 생각해 볼 게 있습니다. 히스기야입니다. 히스기야는 왕이 됐을 때 한 삼, 사 년 만에 북쪽 이스라엘이 멸망했습니다. 우리로 따지면 남쪽이 대통령으로 있을 때 북쪽이 망했다고요. 근데 북쪽 이스라엘이 마지막에 멸망을 피하기 위해서 정치적으로 노력한 최후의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거는 우리가 다 알고 성경에도 기록된 겁니다. 십칠 장 사 절에 보면, 십칠 장 자 보면은 사 절에 앗수르 왕의 조공을 드리지 않고 십칠 장 사 절에 애굽의 왕 소에게 사자들을 보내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몇 번이나 살펴봤지만 고대 근동의 지도를 보면 여기가 앗수르고 여기가 이집트입니다. 자, 보이시나요? 여기가 이렇게 요렇게가 이집트의 실제적인 통치령이고 여기가 이제 앗수르입니다. 북이스라엘이 가운데 꼈죠. 북이스라엘이 음, 북이스라엘이 여기 보이십니까? 여기에 북이스라엘이 가운데 꼈습니다. 그래서 음, 잘 안 보이시는 것 같네요. 조금 더 분명하게 형광펜으로 보면 여기가 이집트, 여기가 앗수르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 여기가 북이스라엘입니다. 지도상 그렇습니다. 그냥 북쪽에는 앗수르고 이쪽엔 이집트죠. 그러니까 북이스라엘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몇 번 세상 말로 붙었었어요. 근데 앗수르를 못 믿게 생긴 건 거예요. 그래서 배를 갈아탔어. 이집트. 이 이집트 쪽으로 붙는 게 이 북이스라엘의 마지막이었던 건 거예요. 왜? 그러니까 이 북이스라엘은 멸망하기 전에 정치적으로 필사의 힘을 다해서 이집트를 구한 겁니다. 이걸 누가 봤냐? 이 남쪽에 있는 왕, 이거를 본 사람이 남쪽에 있는 왕, 누구, 어, 색깔을, 자, 여기 남쪽에 있는 왕, 여기 여기에 있는 히스기야가 이거를 본 겁니다. 이게 남유다, 이쪽에 남유다고 이게 북이스라엘이고 이 사이에 남유다가 히스기야가 본 겁니다. 무슨 얘기냐? 지금 히스기야가 이 앗수르, 북이스라엘을 멸망한 앗수르에 똑같이 위협을 당하고 있어요. 그래서 북이스라엘은, 자, 북, 북이스라엘은 호세아인데 호세아가 애굽을 의지했습니다. 그랬죠? 근데 똑같은 나라예요. 똑같은 나라인데 남 히스기야는 누구를 의지했냐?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결론은요. 하나님을 의지해서 히스기야는 십팔만 오천 명을 하나님이 다 죽이고 물리쳐 주셨고 북은 멸망했습니다. 성경은 이걸 이야기를 하는 건 거예요. 북 똑같은 나라예요. 북을 멸망시킨 앗수르예요. 이 앗수르를 이 앗수르 북을 북을 멸망시킨 이 앗수르를 똑같은 나라에 의해서 위협을 당, 당하는데 북은 세계 열방을 의지했고 남 유다 히스기야는 하나님을 의지했어요. 누가 구원해 주냐 이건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말과 병거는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예요. 생각하기. 핵심, 하나님을 생각하기. 모든 것의 결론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에 따라 판가름 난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에 따라 판가름 난다. 이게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핵심이에요. 지금 히스기야와 북이스라엘의 똑같은 연대에 같은 일이 이루어지고 있는 겁니다. 우리는 성경이 멀리 떨어져 있고 왔다 갔다 해가지고 멀리 있는 일 같지만 히스기야가 재임했을 때 북이 망했다니까요. 그래서 똑같은 시기에 북과 남의 외교 정책의 차이가 있는 건 거예요. 북은 애굽을 붙었고 히스기야는 하나님의 옷자락을 붙잡은 건 거예요. 그런데 희한한 건 여기서 보면 하나님이 히스기야를 구원한 이유가 나와요. 히스기야를 하나님께서 구원한 이유가 나와요. 그게 뭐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이름, 구원한 이유 첫 번째, 하나님의 이름. 두 번째는 다윗이에요. 아, 이게 희한한 겁니다. 자, 십구 장에 보세요. 십구 장, 십구 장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이유를 얘기를 하는데 십구 장에 삼십사 절, 내가 나와 나의 종 다윗을 위하여 이 성을 보호하여 구원하리라 하셨나이다 하였더라. 이게 이사야의 답이에요. 여기 보면 내가, 나와, 나와라라는 것은 내 이름이에요. 하나님이 내 이름을 왜 얘기를 하느냐? 이 앗수르 얘네들이 하나님의 이름을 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히스기야 빠져. 이건 내 이름이다라고 하나님의 이름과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다윗이에요. 다윗에 대한 이름이 나와요. 그래서 여기서 히스기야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은 이유는 히스기야가 옷을 찢고 슬퍼하는 것이 시작점이 된 건 맞지만 결국 하나님이 앗수르를 멸망시키시려고 하나님이 마음을 먹은 건 하나님의 명분은 하나님의 이름과 다윗이에요. 여기서 우리가 당연히 생각할 수 있는 기본 원리가 있어요. 어떤 기본 원리냐? 어떤 기본 원리냐? 첫째, 하나님의 이름이 내 이름이 되어야 돼요. 내가 모욕받음이 하나님이 모욕받음이 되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여러분? 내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을 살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식이어서 내가 살아가는 방식이 욕을 먹으면 하나님이 욕을 받는 듯한 그 구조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내가, 내가 욕먹고 내가 지, 손가락질 당하면 하나님이 불편해할 수 있을 만큼 내 삶이 하나님 쪽에 붙어 있어야 돼. 그러니까 오히려 내가 하나님께 붙어 있음이 하나님을 바지를 잡고 어, 하나님을 뭐라고 해야 되나 여기에다 묶어버리는 현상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삶이 될 때 축복을 받는다라는 것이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살아갈 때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하나님으로 살아갈 때 되면 내가 힘듦이 하나님이 힘듦이 되고 내가 욕먹음이 하나님이 욕먹음이 될 때 그때 축복을 받는 거예요. 지금 히스기야가 옷 찢었다고 칭찬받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칭찬받은 건 거예요. 두 번째, 다윗이래요.
다윗의 이름 때문에 지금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히스기야가 아니에요. 히스기야가 다윗 이후로 다윗과 비슷한 왕으로 평가를 받지만 다윗과 같진 않아요. 하나님이 다윗을 엄청나게 사랑하신 건 거예요. 무슨 얘기냐? 여러분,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시겠습니까? 여러분들이 예수를 잘 믿으면 여러분의 이름 때문에 자녀들의 길을 여시는 거예요. 구종 그래요. 하나님이 다윗 이름 때문에 히스기야를 구원해 주신다라고 하나님이 얘기를 하셨어요. 그래서 시, 여러분들을 자녀들에게 무엇을 물려주기를 원하십니까? 일억, 오억, 십억, 이십억, 삼십억? 하나님의 이름을 물려줘야 돼. 하나님의 이름을 이름을 상속해. 그때 하나님이 지켜주시고 길을 열어주신다라는 거예요. 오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 절에 드디어 이제 바벨론이 세상 말로 결단이 납니다. 그리고 이 아, 앗수르 죄송합니다. 앗수르가 세상 말로 결단이 납니다. 앗수르는 앗수르 왕은 하나님을 모욕한 걸로 인해서 아들에게 암살을 당합니다. 앗수르 왕도 끝나버려요. 하나님이 화가 많이 나셨어요. 하나님이 이 구원을 이루신 이유가 뭐다? 딱 두 개. 하나님의 이름과 다윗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이름이 되는 삶을 살면, 삶을 살면 우리가 보호를 받고, 우리가 그 믿음을 견지라면 하나님이 우리 믿음 때문에 우리의 자녀들의 구원도 이루어주시는 축복의 반열에 들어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을 의지하는 정도가 모든 것을 판가름냅니다. 호세아는 그러지 못했어요. 북이스라엘 왕 히스기야는 그랬다라는 거예요. 오늘 생각할 거리 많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성령의 음성이 다 다를 걸로 봅니다. 오늘 생각하기에 따라서 성경 다시 한번 살펴보시고 열왕기하 십구 장 이십 절에서 삼십칠 절입니다. 이사야 삼십칠 장 이십일에서부터 삼십육 절에 이 내용이 나옵니다. 같이 병행 문구니까 이 성경 구절 같이 살펴, 살펴보시고 행복한 성경 읽기 되시고 행복한 나눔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